디지털 농업, 아직은 조금 먼 이야기일까요? 디지털 농업은 우리 농업의 미래를 밝히는 기술입니다. 농민의 경험과 직관에서 벗어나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여 최선의 의사결정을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디지털 농업. 디지털 농업 선도 모델은 이렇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전라북도에는 농생명 융복합 산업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여기에 국가사업으로 올해 완공을 앞둔 김제 스마트팜 혁신밸리의 빅데이터 센터를 기반으로 41개의 연구기관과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겠습니다. 지역 농업 전문가를 데이터와 센서 전문가로 양성하여 양질의 농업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고 실질적인 현장의 문제 해결과 기술의 활용도를 높이겠습니다. 파프리카, 딸기 등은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 지역 생산 모델을 만들고 지역의 산나물은 샐러드용과 가공품 생산까지 사계절 공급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하여 새로운 소득 작목으로 육성하겠습니다. 개발된 디지털 농업 지역 선도 모델은 지역 일자리 창출과 소득을 높이고 전국적으로 모델을 확산하여 대한민국 농업의 경쟁력을 높일 것입니다. 디지털 농업 지역 선도 모델이 우리의 삶을 바꾸고 농업의 새로운 미래를 밝힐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세요. 디지털 농업 지역 선도 모델 개발 및 전국 확산.